추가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한국 시간 기준 오늘 오후 2시 30분경 X의 테슬라 인플루언서들이 테슬라 로보택시 early access 초대장을 받았다는 소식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써 로보택시 6월 22일 출시는 확정되었습니다. 인플루언서들이 받은 초대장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미래가 지금입니다. 오스틴, 텍사스에서 테슬라의 로보택시 서비스에 대한 초기 액세스에 초대받으셨습니다. 초기 액세스 라이더로서 새로운 로보택시 앱을 사용하고 오스틴 내 지정된 지역에서 자율주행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early access를 통해 로보택시 서비스에 대한 귀중한 피드백을 제공할 기회를 얻으셨습니다. Early access 단계에선 18세 이상의 한 명의 동반자를 데려갈 수 있습니다. 단 승차 중 내내 동행해야 합니다. 테슬라 안전 모니터 직원이 앞좌석 오른쪽에 앉아 여행을 동반합니다. 였습니다. 마지막 문구를 보면 처음 출시되는 만큼 테슬라 안전 직원이 오른쪽 앞좌석에 앉아 동반한다는 점이 어찌 보면 아쉬울 수도 있고 이 지점에서 비관론자들이 물고 늘어질 만한 부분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추가적으로 공유된 운영 정보는 로보택시 서비스는 매일 오전 6시부터 자정까지 운행되며 별도의 로보택시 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는 신용카드 혹은 직불카드를 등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항을 제외한 geofence 지역 내 어디서든 앱을 통해 승차 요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Geofence 지역 지도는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초대받은 사람만이 로보택시 앱을 다운로드하고 사용하여 로보택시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Early access 프로그램 참여는 이러한 제한 사항을 위반하거나 안전하지 않거나 무례한 행동을 하는 등 다양한 이유로 참여 자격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는 앱 사용 경험에 대해 별점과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체험하는 동안 영상과 사진이 허용됩니다. 또한 로보택시가 운행되는 동안에는 지원 요청을 하거나 비상시에 운전자 지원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차량 내부 카메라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승차에 대한 모든 요금은 로보택시 앱에 미국 달러로 표시되며 해당 승차와 관련된 통행료, 공항 이용료, 규제 수수료 및 유사한 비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 우호적인 인플루언서뿐만 아니라 야만 같은 테슬라 비판적 인플루언서들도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에 의한 후기가 계속 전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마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실은 댄 오다우드나 마커스 브라운리, 마크 로버, 제리 릭 에브리싱 등 최초 초대이든 그 뒤에 이어지든 초대이든 그런 사람들도 초대되어서 그들만의 피드백을 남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이래저래 꼬투리를 잡겠지만 어쨌든 테슬라는 통 크게 비관론자들도 초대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 소식으로 프리몬트 공장에서 또다시 앞과 뒤를 위장막으로 가린 차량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번엔 좀 더 선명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포착에서도 마찬가지로 도어 핸들이 없고 지난 영상보다 더 비율이 짧고 뚱뚱해 보입니다. 저게 저가형 차량이 아니고 모델 Y 퍼포먼스라면 얼마 전 뉘르부르크링에서 포착된 모델 Y 퍼포먼스는 왜 앞을 가리지 않고 이 차는 앞을 가리고 있는지, 그리고 이 차는 왜 도어 핸들이 없는 건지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조만간 저 위장막 안의 모습이 공개되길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